즐거운 금요일에 즐거운 사운드 스퀘어, 세상의 모든 소리 뮤직플러그입니다. 다음 주 화요일이 현충일인데요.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하여 기꺼이 싸워주신 모든 분께 존경의 마음을 담아 준비한 오늘의 사운드 스퀘어는 바로 충성을 담은 비장한 음악입니다. 첫 곡은 Joel Steudler의 Wasteland Warrior. 저번 주에 이어 이번 주에도 웅장하고 비장한 음악들을 위주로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얼핏 들으면 분위기가 비슷해서 전부 다 같은 곡인 것 같아도 자세히 듣다 보면 그 곡만이 주는 느낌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들어볼 곡은 어떤 느낌일까요? Michael Scott Weber의 Darkness Shall Not Prevail. 현충일을 기억하며 오늘의 주제를 정하고 선곡하고 검색해보면서 인터넷으로 사이버 참배 페이지를 둘러봤는데요. 추모글들을 보면서 어찌나 눈물이 나던지 생각할수록 자꾸만 마음이 아프네요. 기회가 되는 분들은 사이버 참배 페이지를 둘러보는 것도 좋을 듯합니다. 다음 곡은 Guido Negraszu의 Dark Warrior.
저는 오늘 사운드 스퀘어를 통해 우리 조국을 지켜주신 모든 분들께 조금이나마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생각할수록 마음이 먹먹해지네요. 감히 어떤 말을 어떻게 꺼내야 할지 어렵기만 합니다. 부디 존경과 감사를 담은 저의 마음이, 우리 모두의 마음이 닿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곡은 빈센트 페둘라의 Deep in the Dark. 현충일 아침 열 시에는 일 분간 묵념 사이렌이 울린다고 하지요. 오늘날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게 목숨 걸고 싸워주신 모든 분의 고귀한 희생을 기리는 뜻깊은 날을 보내셨으면 합니다. 오늘 사운드 스퀘어에서 들려드린 곡들은 세상의 모든 소리를 담은 뮤직플러그 홈페이지 뮤직플러그 점 씨오 점 케이알에서도 다시 들어볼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사운드 스퀘어 아흔다섯 번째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매일, 매 순간이 소중한 일들로 가득하기를 바라면서 다음 주 금요일에 또 만나요.